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도 말씀과 기도로 성령님의 인도와 역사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그 은혜를 믿음으로 어, 이번 주에도 무더운 날씨지만 어, 모든 시간, 장소, 만남, 일들 가운데서 또 우리 하나님의 계획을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잘 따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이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오늘 주일 예배를 마치고 났는데 어떤 권사님이 그러셔요. 목사님 많이 힘드십니까? 그래서 아니요 그랬더니 목사님 많이 힘들어 보이셨어요. 그래요. 에, 많이 힘든 것이 아니고 어, 오늘 설교하면서 에, 자꾸만 좀 눈물이 나는 그런 에, 성령의 에, 은혜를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이 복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어마어마하고 어, 바울 사도의 이 고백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여러분에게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늘 고백하는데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고백하실 때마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어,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복음, 어, 복음 안에 우리 인생을 담았잖아요. 하나님은 이 복음을 우리에게 위탁하셨잖아요. 복음의 증인으로 또 우리를 살게 하셨는데, 오늘은 뭐 제가 뭐 바울 사도가 그런 말씀을 했더라고요. 에, 나는 말이, 말에는 졸하다. 또 글에는 힘이 있는데 또 말에는 사람이 좀 시원치 않다. 이런 얘기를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하셨는데, 저야말로 말 주변이 엄청 없는 사람입니다. 에, 그런데도 가슴 속에 복음의 은혜를 생각하면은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바울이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여노라 하니 라고 했어요. 아, 여러분, 이 복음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것인지, 이 완전한 복음, 이 영원한 복음, 에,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짐 엘리엇 여러분 잘 아시죠? 전능자의 그늘이라고 한 책을 쓰신 분이요. 어, 이 짐 엘리엇이 스물일곱 살 때 자기 친구들과 함께 다섯 명이, 어, 저 남미에 선교하러 갔습니다. 에콰도르에, 에, 가게 됐는데 가자마자 그들이 원주민들의 창에 찔려서 순교를 하지 않습니까? 나중에 뭐 신문에 대서특필 이런 초엘리트들이 왜 이렇게 삶을 낭비를 했느냐라고 비난하게 될 때 이것은 낭비다라고, 이런 잘 준비된 젊은이들이 왜 그런 무모하게 그런 곳에 가서 생명을 잃느냐고 많은 신문들이, 언론들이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인이 엘리자베스 엘리엇인데 이 엘리자베스가요 그런 말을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우리 남편은 이 그 일을 위해서 일생을 위해 살은, 살은 사람이라고. 이제 그의 이제 일기장을 쭉 이렇게 읽어보면서 짐 엘리엇은 이런 말을 한 번 한 것이 아니라 거듭거듭 많이 했습니다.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것을 위하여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바보가 아니다. 결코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요, 결국은 포기해야만 되는 게 우리 각자에게 다 있죠. 결국은 포기해야만 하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바보가 아니다. 근데 결과에 어, 그 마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부인이 그 마을을 선교사로 가잖아요. 엘리자베스가 그 마을에 에, 선교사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 아오카 종족들은요, 남자는 죽여도 여자는 안 죽이는 거예요. 엘리자베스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지는데 그 교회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는, 세워졌고요. 엘리엇의 장자, 장남이 또 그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되지 않습니까? 아오카 종족들이 많이 예수 믿고 돌아오는 이런 역사를 보면서 복음을 위한 희생, 복음을 위한 헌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수고에는 아무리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게 될 때, 아니 저 사람 뭐 전도도 안 하고 가자말자 바로 죽었는데 인생 낭비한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그게 아닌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은 어마어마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 스토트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이것을 진짜 발견한 사람, 진짜 체험한 사람, 진짜 자기 속에 그리스도가 누림이 되는 사람, 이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정복자가 됩니다. 흑암이 물러갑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되게 되고요. 우리가 지난주, 저지난주 계속해서 영접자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은 바울 사도의 고백이에요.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여 이렇게 헌신된 분들을 통해서 우리 조선 땅에, 우리 대한민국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느끼는 것은 이런 헌신자들이 복음의 씨앗이 자라고 꽃을 피우고 열매 맺어 오늘 우리에게까지 우리가 이렇게 영화로운 하나님의 예배자가 되었다. 우리 권사님 말씀대로 목사님 많이 힘드세요? 힘든 게 아니고요. 오늘 복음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설교하다가 저도 모르게 계속 눈물이 난 거예요. 하다가 멈추고 하다가 멈추고 그렇게 되었는데, 여러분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온 세상이 모든 사람에게 동서양을 막론하고 오늘 또 복음을 듣지 못한 자 미전도 종족 그들을 향하여 찾아가는 선교사님들 힘내시고요. 이번 한 주간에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결정되어 있는 승리를 향하여 우리 모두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